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한 백팔 점 이 케이 구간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원화 마켓에서는 일억 육천삼백이십만 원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은 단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네 시간 봉 기준 칠십이 평선 이 라인을 계속해서 시도는 했지만 결국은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서 저항을 맞고 현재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칠십이 평선을 돌파를 했다면 말씀드린 대로 어느 정도 지속적인, 지속적인 반등이 이어졌을 거고요. 하지만 지금은 저항을 맞고 오히려 조정이 나온 상태죠. 그리고 이 칠십이 평선을 뚫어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바로 셧다운과 관련된 이슈였고요. 결국은, 어, 셧다운 종료를 위한 자, 임시 예산안 클로처 동의안이 통과되지 못하면서 셧다운은 어쨌든 장기화의 길을 당분간은 걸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중 간의 갈등이라든지 연준의 정책 같은 경우에는 그 사이에 사실 뭐 특별한 내용이 없죠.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분위기를 끌어올릴 만한 모멘텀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조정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어디서 다시 반등이 나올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백팔 점 일 케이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백칠 점 팔 케이까지 다시 또 내려왔죠. 지금 제가, 어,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가격대로는 자, 백칠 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 어, 과연 이 칠십이 평선을 뚫어낼지 못 뚫어낼지 말씀드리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이번에 뚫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되돌림이 나오는데 백칠 케이까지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어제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핵심적인 부분만 잠깐 보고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이고요. 자, 많은 분들이 많이 못 보셨는데요. 자, 보신 분들은 아마 오늘 비트코인에 대한 제 관점을 통해서 대응을 하셨을 거고요. 못 보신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보셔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열아홉 시간 전이라고 나오는데요. 제가 어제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하이라이트 부분만 잠깐 보시면요. 자, 그리고 이번에 다시 한번 이 단기 추세선을 돌파는 해냈지만 칠십이 평선에 저항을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자, 여기를 돌파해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된다면 한동안은 다시 상승세를 탈 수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곳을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지난 저점 근처 가격대에서 바닥을 테스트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곳을 돌파를 할지 또는 저항을 맞고 다시 조정이 나올지 이 부분을 결정짓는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죠. 주요 이벤트를 살펴보면요. 미중 간의 갈등이 있을 수 있고요. 연준의 금리라든지 통화 이런 정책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미 정부의 셧다운 상황일 겁니다. 그런데요, 미중 갈등 같은 경우는 최근 좀 완화되는 분위기였죠. 자, 그에 따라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 증시도 괜찮고요. 미국 증시 또한 삼 대 지수가 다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뉴욕 시장 변동성 또한 크게 떨어졌죠. 자, 떨어지면 아무래도 좀 시장이 안정화되는 거죠. 이것은 떨어졌을 때. 자, 그래서 이 주요 이벤트 중에 미중 간의 갈등은 당분간은 크게 갈등이 높아지거나 다시, 다시 시장에 충격을 주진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언제까지냐? 자, 이번 달 말, 자, 에이펙에서 미중 협상이 있을 것으로 보이죠. 자, 이에 따라서 다시 이 부분이 시장에 또 다른 변동성을 만들어 낼 수가 있을 것으로 보고요. 그 전까지는 지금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 연준 최근에 발표라든지 시장에 대한 관점을 보면요. 그래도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죠. 자, 따라서 이 부분도 지금은 괜찮습니다. 단지 셧다운과 관련돼서 이 부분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밤을 지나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네 시부터 미 상원의 회의가 또 재개되죠. 이때 셧다운 종료를 위한 임시 예산안 통과 클로처 동의안 시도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보통 두세 시간 정도 결과가 나오니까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정도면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때 또 셧다운 통과가 안 될 가능성이 지금 상태에서는 높기 때문에 이미 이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시장에 반영이 되어 있을 거고요. 대신 셧다운 장기화로 인한 어쨌든 시장에 대한 실망으로 인해서 단기 투기 자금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일부 빠질 수가 있겠죠. 이에 따라서 자, 이 부분 이 이평선을 돌파하지 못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자, 아무래도 다시 백칠 케이나 이 정도 가격 라인으로 후퇴할 수 있을 것으로 어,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예측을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알트코인들도 이에 따라 또 새벽이나 또는 내일 오전에 어, 약간의 조정세가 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크진 않습니다. 셧다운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별로 없죠. 이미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이게 충격을 시장에 크게 주지는 않을 거고요. 단지 실망으로 인한 이탈, 자, 이 부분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 자, 보셨죠? 어, 제가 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현재 어, 실제로 자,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인 조정이 나왔고요. 결국은 백칠 케이 근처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하지만 자, 여기서는 이탈이 나오진 않고 최소한 여기에서는 지지를 받고 다시 잠깐 동안 횡보하거나 살짝 어, 반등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에 대한 근거는요. 바이낸스 선물 미결제 약정을 잠깐 살펴보면요. 자, 아직은 회복 중에 있죠. 아직은 크게 회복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자, 이렇게 회복 중에 있다는 점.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지난번 크게 롱 포지션이 청산되고 난 이후에 가격이 쭉 떨어졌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롱 포지션을 잡는 개미들이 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늘어난 개미들을 일시적으로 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아무래도 이 범위 내에서 롱 포지션을 잡았던 사람들은 레버리지에 따라서 또 일부 청산이 되었겠죠. 자, 그리고 어제 오늘 자, 기울기가 가파라진 것을 봤을 때 어, 개미들이 일부 좀 털렸다, 좀 개미 털기를 당했다라고 좀 보아지고요. 하지만 오후 들어서 탑트레이드 같은 경우 오늘 조금 전 한 시 십 분, 자, 한 시 십오 분까지만 해도 롱 포지션이 낮아지다가 지금 한 시 십오 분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횡보하다 약간 올라가고 있죠. 자, 어느 정도 조정이 났다 다시 반등할 것을 예상하고 있다라는 얘기로 해석될 수가 있고요. 바이낸스 선물 어, 전체 롱 숏 비율을 볼 때도 자, 한 시 좀 넘어서 자, 이 구간에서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죠. 자, 그만큼 어느 정도 좀 조정이 나왔다. 자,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고요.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자, 매도 우위였습니다. 자, 매도 우위였고요. 지금은 자, 비슷해졌죠. 자, 하지만 큰 차이는 나지 않는다라는 점. 어쨌든 그래서 어, 현재 가격과 어, 제가 말씀드렸던 백칠 케이 이 구간 근처에서 어, 지지가 나오면서 어, 잠깐 횡보를 하거나 약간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부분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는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자, 원화 마켓을 기준으로 보더라도요. 자, 아무래도 일억 육천만 원 어, 근처에서는 자, 지지를 받고 횡보하거나 살짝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입니다. 자, 여기서는 지켜준다고 보고 있고요. 대신 특별한 이슈가 나오지 않는 것을 전제로 하고요. 만약에 그런 이슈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여기서 관점이 바뀔 수 있겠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 어, 우리 목표를 영 점 일 개 비트코인 갖는 것을 목표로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올해나 내년 초까지는 상승 추세가 지속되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일억 구천만 원까지는 갈 것으로 보는 게 제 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원화 마켓에서의 일억 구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자, 테더 마켓에서는 백사십 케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백사십 케이 같은 경우 자, 여기죠. 그래서 어, 아무래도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에는 여기까지는 어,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그리고 나서 자, 이번 불장 사이클을 마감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최소 이에서 삼십 퍼센트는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렇게 되면 또, 어, 조정이 나온 구간에서 다시 자, 모아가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마다, 어, 많은 분들이 좀 겁을 먹고 아, 너무 가격이 높은 거 아니냐, 이미 끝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면서 비트코인 모으기, 비트코인 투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시는데요. 자, 한 예로 개인들과 기관이 만약에 싸운다면은 보통은 기관들이 이기죠. 왜냐면요, 기관은 일단 돈이 많습니다. 그리고 개인들보다 정보력이 뛰어날 수밖에 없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관들이 사용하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 프로그램들, 프로그램들, 데이터들 뭐 유료 버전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쓰겠죠. 기본적인 트레이딩 뷰를 비롯해서 블룸버그에서 제공하는 블룸버그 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막 육천만 원씩 하죠. 이런 거는 개인이 쓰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기관의 무기와 개인이 쓸 수 있는 무기 차이가 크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본, 정보력, 기관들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싸움이기 때문에 사실상 결과도 기관들의 승리로 귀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최소 개인이 아무리 열심히 해서 기관을 뛰어넘는 몇몇 개인들도 있겠지만 굉장히 확률이 적죠. 쉽게 가려면 기관들이 하는 것을 따라가면은 비용이라든지 시간을 아낄 수도 있고요. 실패할 확률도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기관들을 따라가다 보니까 시간차가 생기면서 기관보다는 더 저점에 잡기는 어렵겠죠. 그리고 기관보다는 더 고점에서 빠져나오는 것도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어떻게 하는지 잘 보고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는 얘기가 있죠. 그렇다면 어, 지금 기관들은 어떻게 하는지 잠깐 보면요. 자, 여러분들도 아실 건데요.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십 대 거대 기업 일 위는 당연히 너무나도 유명하기 때문에 아시죠? 바로 스트래티지죠. 어, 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였는데 이름이 이렇게 바뀌었죠. 최근 정보에 따르면요. 비트코인 육십사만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요. 가격이 높을 때도 사고요. 떨어지면 더 사고요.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모아가고 있는데요. 두 번째로 많이 보유한 기업은 마라톤 디지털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이 마라톤 디지털 기업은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업체입니다. 본인이 채굴해서 본인이 갖고 있는데요. 자, 오만 비트코인을 넘게 보유하고 있고요. 채굴업체 같은 경우에는 자, 채굴한 것을 팔기도 하고 그러죠. 채굴업체는 생산 비용과 가격과 수익을 따져가면서 보유량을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많이 보유한 기업이 더블유엑스아이라고도 하는 이십일인데요. 한 사만여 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기업은요, 바로 메타플래닛입니다. 현재 삼만 개 정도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갑자기 보유량을 쫙 늘리기 시작한 기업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라이엇 플랫폼으로, 이 라이엇 플랫폼 또한 채굴 업체입니다. 이만 개가 좀 안 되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계속 변동성이 채굴 업체들은 계속 바뀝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크린 스파크입니다. 만 삼천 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고요. 일곱 번째는 글로벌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죠. 만 천칠백 개에서 만 천팔백 개 정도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고 나오고요. 자, 여덟 번째는 바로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입니다. 만 천오백 개 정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홉 번째는 자, 오두막 팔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번역이 이렇게 된 거고요. 헛 에이트라는 캐나다 채굴 회사입니다. 만 개 정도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 열 번째는 갤럭시 디지털인데요. 육천팔백구십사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지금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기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죠. 거대 기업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것만 보더라도 비트코인은 일단 다른 암호화폐와 다르게 자, 어느 정도 안전하다 이렇게 좀 보셔도 되고요. 대신 안전한 만큼 하루에 뭐 몇십 퍼센트씩 몇백 퍼센트씩 이렇게 오르진 않죠. 결국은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라는 것을 투입을 하면서 이 시간을 바로 수익으로 치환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대신 그만큼 안전하죠. 자, 따라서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을 좀 믿기 힘들다, 그리고 나 스스로도 믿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기관들이 어떻게 하는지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의 시간과 노력을 한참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 사이클 목표가 말씀해 드렸죠. 현재 일억 육천이백만 원인데요. 일억 구천만 원까지는 간다라는 게 제 관점이고요. 틀리거나 변경된다면 여러분들께 빠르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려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저는 장기적인 관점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어떻게 비트코인이 움직일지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대신 이렇게 영상으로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는 미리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결국 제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서는 이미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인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제가 말한 게 틀렸는지 맞는지 검증은 되겠죠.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움직이기 전에 자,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미리 알려드리려고 하는 제 취지가 영상을 통해서 최대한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최대한 여유 있게 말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함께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오셔서 실시간 제 관점뿐만 아니라 중요한 이슈들, 속보들, 관련된 정보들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영 점 일 개 꼭 모으시길 바라고요. 그러려면 당장 팔지 못하죠. 당연히 장기 종목 투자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 수익 부분이 불만인데요. 비트코인을 좀 더 빠르게 모으기 위해서도 그렇고요. 부족한 수익을 채우기 위해서도 그렇고요. 단타를 통해서 짧게 그리고 높은 수익을 보시고요. 여기서 수익 본 것을 비트코인 사는데 쓰신다면 더욱 빠르게 영 점 일 비트코인 모아가실 수 있습니다. 대신 일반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크죠. 이 리스크 관리하는 방법, 제가 진행하고 있는 백일의 기적을 통해서 꿀팁, 노하우 알려드릴 건데요. 현재 백일의 기적은 사 기를 진행 중에 있고요. 앞으로 오 기, 육 기, 칠 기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채널이 백만 명 구독자 될 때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고요. 백일의 기적은 무료입니다. 현재 사 기는 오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현재까지 백칠십육만 원 모았습니다. 이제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은 보장이 되는 수준까지 올라왔죠. 지난 이 기의 경우에는 똑같이 오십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삼십 일차가 되었을 때 천칠백육십오만 원까지 모았습니다. 백일의 기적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진행이 되고요. 이십사 시간 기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정리해 놓은 내용들 그냥 정리해 놓은 게 아니고요. 백일의 기적 이십일 일차 종목으로 에이더블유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에이더블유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추천을 해드리고 난 다음에 매도되기 전에 어떻게 타점을 잡았는지, 그리고 매도되고 났을 때 자, 중간중간 모든 과정을 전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도된 후에 자, 백일의 기적 이십일 일차 종목으로 추천드렸던 에이더블유이 어 제가 이때쯤에 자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모두 다 추천드린 종목들 백일의 기적 짧게 쇼츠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다 어떻게 타점을 잡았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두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 이건 제 핸드폰이고요. 백일의 기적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문자 나라 같은 단체 문자 사이트에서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웹발신이라고 찍혀 있고요. 제 전화번호도 똑같이 등록을 해놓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문자를 받으면서 문자가 잘 가는지 안 가는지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 인증하는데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칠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백일의 기적 이십이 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하루도 빠짐없이
백일의 기적 이십삼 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어, 오늘 여덟 시에
자 보신 것처럼
구월 십팔일 백일의 기적 두 번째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모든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들은
구월 십팔일 백일의 기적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백일의 기적 이십사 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추천드렸던 모든 영상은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이미지가 아닌 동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모두 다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백일의 기적 이십오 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어, 오늘 추천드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매도가 되었는데요. 자, 오늘 여덟 시 십 분에 예고 문자 드렸고요. 여덟 시 이십 분에 아반티스 추천드렸습니다. 매수, 매도, 손절가 한 번에 안내해 드렸고요.
자, 잠깐 끊고요. 오늘 추천해드렸던 종목 영상도 있죠. 그리고 제가 직접 발송한 자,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바처럼 전부 다 영상으로 다 남겨놨고요. 허투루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아니죠. 자, 뿐만 아니라 자, 보시면 매수 매도 손절가를 여러분들께서 번호에 지장받지 않도록 일찍 한꺼번에 안내를 드려서 매수 또는 매도 예약까지 하시면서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야말로 저 지피와 함께 백일의 기적 단타 수익 안전하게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 오십만 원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없죠. 백일의 기적 자 신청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뭔지는 알아야 되겠죠. 백일의 기적 안내 잠깐 보시고 신청자분이 많으실 수 있기 때문에 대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대기하실 때도 그냥 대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대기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도 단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백일의 기적 못지않게 수익 잘 나고 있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안내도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진짜 단타 천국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뭐하라? 노 저어야죠. 최근 추천해드렸던 코인들이죠. 코박 토큰 불과 이 일 만에 칠십오 퍼센트 상승, 게임빌드 사십이 퍼센트 상승, 패치펭귄 칠십이 퍼센트 상승, 무브먼트 육십구 퍼센트 상승. 이 코인들 말고도 상당히 많은데요. 요즘 분위기 너무 좋죠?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이렇게 오른 것은 아닙니다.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으로 안전하게 리스크가 적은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오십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자, 그럼 오십만 원으로 코인 투자해서 한 달에 벌 수 있는 현실적인 금액이 얼마일까요? 십억, 일억, 천만 원, 백만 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십억, 일억은 어렵겠죠. 자, 그런데 꼭 이런 데 혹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천만 원, 백만 원은 가능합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오십만 원, 투자 기간을 백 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오십만 원에 십 퍼센트면 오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팔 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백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구 일차부터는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 오십만 원은 보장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일 일차가 되었을 때는 보이시죠? 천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오십육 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일억이 넘습니다. 자, 뭔가 계산이 이상하다고요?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팔십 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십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백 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육십팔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백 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백 일의 절반이면 오십 일이죠. 오십 일 차에는 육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오십만 원으로 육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백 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에 신청 완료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빠른 확인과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고요. 제가 관리 가능한 이백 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참여를 못하시더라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 그동안 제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 주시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겠죠. 하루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자, 백일의 기적 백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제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간편하게 지피의 특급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는데요. 자, 이걸 클릭하시면 지피의 특급 정보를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백일의 기적부터 자, 에이아이 실시간 대응 정보, 무료 종목 상담, 당일 수익 나는 급등 종목 한 개에서 두 개 안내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소통방 입장 안내까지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티비나 피씨로 보고 계시다면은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비춰보시면 링크가 나오는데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는 이 메뉴 화면이 나오면서 편리하고 빠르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